도대체 원하는 게 뭐야 너네? 뭐냐고! 좋아요, 구독! 자, 팔십팔로 십일 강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강 갈 때는 보호제 바르지 않고요. 어, 십이 강 갈 때 하급 보조제 한 두 번만 좀 써볼게요. 자, 팔십팔로, 팔십팔, 팔십구로 십일 강을 가거든요. 잠시만요. 팔십구도 하나 사놓고, 그리고 구십으로 하급 보조제를 써서 한 번에 안 뚫릴 것 같으니까 한 번 끊어줍니다. 십이 강은 워낙에 안 뚫리기 때문에 좋아요. 구십삼 레벨. 보통 구십오에서 구십육 요렇게 십삼을 바르는데 구십삼 레벨도 나쁘진 않아요. 예, 구십일 레벨로도, 아, 구십이 레벨로도 십삼을 많이 띄웠었기 때문에 어쩐지 싸더라. 자신있게 들어가. 느낌있게 날아올라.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까비. 일단은 마찬가지로 끊어서 됐는데 인기손으로 한번 가봅시다. 레벨 구십구 레벨. 시세가 구십구 레벨이 이억이면은 괜찮은 건가? 아, 괜찮아. 백삼이 이억 오천에 팔렸대. 어, 백일을 이억에 샀고 일 점 팔에. 이게 좀 시세가 좀 달라지는구나. 그러면은 try를 하는 걸로 갈게요, 부기 형님. 자, 그러면 이거 갈게요. 샀어요. 자, 그럼 중급 보조제 사러 갑시다. 나쁘지 않게 충분히 가능하다. 두 번째 십삼 try. 결국 두드리다 보면 열린다. 그게 바로 강화지. 강화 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그 운을 얼마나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느냐. 구십구 들어갑니다. 두 번째 십삼 try. 구땡. 내가 제일 좋아하는 구땡이야. 그 와중에도 십구땡을 가장 좋아하지. 가자! 자신있게 들어가. 안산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어. 쫄지 말고 대충 쏴. 아, 반갑습니다. 자, 일억 팔천 맞죠?
십만, 백만, 천만, 어. 감사합니다. 자, 오케이. 자, 일단은 십삼 갈 강화석은 어, 다시 구비를 했고, 여기서 역강을 좀 조심해야 돼요. 십삼 두 번 실패하고 역강 좀 많이 가거든. 그래서 최대한 역강을 안 갈 수 있게끔 조심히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다시 한번 팔십팔로 십일 강, 구십으로 십이 강을 갈 수밖에 없어요. 때문에 구십 한번 끊고, 구십일, 구십이가 없기 때문에 이번에 십일을 끊고 십삼을 자연빵 한번 끊고 한번 다 실패했거든요. 세 번째 십삼 try 구십칠으로 갑니다. This is nineteen ninety-nine, 구십칠으로 중급 보조제 발라서 바로 들어갑니다. 보여줘. 이번엔 세 번째다. 강화는 뭐 두드리다 보면 열리는 거 아니겠니, 엔씨야? 자신에게 들어가. 이번에는 진짜 날아오를 시간이야. 라이트. 일단은 잘 끊었어요. 예. 아, 자연빵 퐁당퐁당 너무 하고 싶었는데 너무 잘 끊었어요. 십이, 십삼. 음, 요번에는 백이 레벨로 십사 자연빵 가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있게, 어, 자신있게, 아, 좀 긍정적으로 충분히 충분히 possible. 우리 impossible이 아니라 possible을 원하지. Nothing is impossible. 절대로 불가능이란 없다. 보여줘. 이제는 한 번에 날아오를 시간이야. 평균적으로 여기선 자연빵으로 좀 들어가 줘야지. 느낌있게. 세 번까지 끊는 건 에라이 새끼야, 엔씨야. 그게 말이 되니? 그렇게까지는 내가 강화는 못해. 어, 내 거 하면 하겠지만 도박을 걸 수는 없다. 갑니다. 첫 번째 십사 try 백이 레벨로 들어갑니다. 들어가. 자신있게 들어가. 낮은 강화석 아니야. 이제는 날아오를 시간이 맞아. 난 절대로 도박을 하지 않아. 흐름대로 내가 기억했던 좋았던 데이터, This is no liar data. 그 데이터가 칠 할 이상 확률이라면 반드시 접목을 시켜야 된다. 그의 이름은 This is 광.
나는 항상 화투를 칠 때도 광만 먹었다. 삼광, 사광, 오광, 그 전설의 오광. 광의 드레니움 미늘창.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된다. 하지만 하지만 백팔 이때 태클을 끊어야 할지 자연빵으로 갈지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는구만. 나의 어떤 익스피리언스가 아직까지 많이 부족하고 아직까지 많이 노력을 해야 하는 상황이야. 여기에서 지금 서버 상황이 굉장히 좋지가 않아. 충분히 충분히 그것을 이겨내야 해. 여기서 반드시 끝낼 수 있어야 돼. 된다야. 자, 끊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첫 번째 십오 try입니다. 백팔. 보여줘 너의 그 기억과 데이터를. 엔씨 오늘 크리스마스다. 오늘 한 번만 좀 봐주라. 제발 부탁할게. 라고 얘기할 줄 알았냐. 난 너네들한테 절대로 무릎 안 꿇어. 난 댄다대니까. 내가 바로 그 산타니까. 갑니다. 쓰리, 투, this is the one. 크리스마스의 악몽이 될지 기쁨이 될지 바로 들어갑니다. 된다. 제발. 부러졌어? 됐어? 떡락이야? 됐어? 아, 우기형 됐어? 아, 아. 비록 힘들었지만 나의 This is my remember. 나의 익스피리언스. 난 너네들한테 당하지 않아, 엔씨야. 너네들의 손바닥에서 노는 그런 개 돼지가 아니니까. This is why not. 난 프로니까. 결과로서 과정을 입증한다. 십일억 정도 들었네요. 삼십억 시작인데 내가 했던 것 중에서 제일 잘 됐던 것 같아요. 음. 물론 끝까지 본주님도 날 믿고 저도 좀 웬만하면 한 번 시작하면 좀 포기하고 싶지가, 아, 이 노래가 나오면은 몸이 가만히 있지가 않아요. 몸에 맡겨서 지하 일 층에서 가슴에 바운스를 흔드는 기억이 나이.